안녕하세요, 코인서치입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은 제가 룸네트워크 코인 가져와 봤습니다. 룸네트워크 코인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이십일 년 불장이죠. 이십일 년 불장 때 어, 삼백삼십 원 라인까지 올랐다가 이제 비트와 같이 동반 하락을 하면서 끊임없이 이제 내려오게 됐죠. 그러다가 이 일정 구간 오십 원대 좀 확대해 볼게요. 이 오십 원대 구간을 계속 잘 잡, 잡아주면서 일 년 동안 박스권을 횡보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 연도 초에 한번 백 퍼센트짜리 상승을 보여주면서 좀 다음 박스권으로 진입을 하나 했지만 여기서 굉장히 큰 덤핑이 나왔습니다. 하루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떨어뜨렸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박스권 밑으로 재진입을 하면서 다시 내려갔죠. 근데 여기서 좀 주요하게 보셔야 될 자리가 오십 원 라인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오십 원 라인만 근처만 오면은 계속 상승을 보여줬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만 오면 또 누군가 이렇게 말아 올려주고, 그러다가 이렇게 삼중바닥형 형태를 띠게 되죠. 그러다 지금 어떻게 됐죠? 자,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대상승이 일어났죠. 지금 이제 제가 큰 그림으로 보-, 보여드리고 또 일 년 반 기간 동안에 박스권의 움직임도 보여드렸는데, 이제 룸네트워크는 아예 관점을 다르게 보셔야 되고 아예 다른 코인이 되었습니다. 네, 어떻게 보셔야 되는지 이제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좀 빨리 설명을 드리려고, 어, 메모장에 좀 간략하게 적어왔는데요. 같이 보시면서 제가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간략하게 적어온 메모장을 같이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룸네트워크 코인이고요. 지금 현재 환희의 도가니탕입니다. 왜냐하면 오십 원대부터 지금 얼마죠? 이백구십일 원이죠. 오십 원에서 지금 여섯 배 상승 랠리를 보여줬어요. 이게 뭐 느리게 랠리를 펼친 것도 아니고 약 한 달여 만에 이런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환희의 도가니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환희는 뭐죠, 여러분? 개미들이 아주 좋아하는 거죠. 우리들이. 환희의 도가니탕일 때 가장 조심하셔야 될 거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들어가는 건 자유지만 좀 조심스럽게 대응을 잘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 번, 박스권의 경계선이 바뀌었습니다. 크게 크게 볼 것을 권장드려요. 자, 제가 맨 처음 영상 들어갔을 때 일 년짜리 박스권으로 보여드렸죠. 이제 하락을 탔다가 쭉 탔다가 일정 구간에서 잡아주고 오십 원대에서 잡아주고 일 년 동안 이렇게 박스권을 그렸다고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 룸네트워크는 이미 이제 불장대의 시세를 다 따라잡았고요. 이 박스권으로 봐야 됩니다. 요 오십 원에서 삼백 원 라인 박스권으로 봐야 돼요. 이제 오십 원에서 요 백 원 라인 박스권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크게 크게 볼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에 들어가겠습니다.
대상승 랠리의 힌트는 이십일선에 있다. 이십일 이평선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더 올라가더라도 이십일선을 밟고 지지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갈릴 것이에요. 이십일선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십일선이 뭐냐면요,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차트에서 요 노란색으로, 요 노란색 선 보이시죠? 요 노란색 선이 이십일선입니다. 룸네트워크나 아니면 다른 코인들, 여타 다른 코인들도 한번 공통점들이 많습니다. 보시면은 대상승 랠리를 펼칠 때 항상 이 심리, 심리선이라고 하죠. 이 심리선인 이십일, 이십일선을 밟으면서 항상 올라가요. 대랠리를 펼칠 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끝없는 하락을 보일 때는 또 이십일선에서 굉장히 막힙니다. 자, 룸네트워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룸네트워크가 여기 백팔십 원까지 올랐다가 끝없는 이제 하락 추세로 또 접어들 때가 있었잖아요. 이번 연도 이제 초반쯤에. 항상 요 노란색 선, 요 이십일선에서 막힙니다. 하락 추세일 때는 항상 이십일선에서 막히고요. 저항이 되고요, 이십일선이. 그 다음에 상승 추세일 때는 이십일선이 이런 식으로 지지대가 됩니다. 지금 뭐 이격이 좀 많이 벌어져 있어서 지금 여기 좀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으신데, 예, 좀 예전으로 돌아가 보자면 다 이십일선 위에서 이십일선을 밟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수 있어요. 불장 때도 마찬가지죠. 이십일 년 불장 차트인데 여기서도 항상 요 노란 선 이십일선을 굉장히 예쁘게 밟으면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갑니다. 근데 대부분 이렇게 대상승이나 랠리가 나오는 코인들은 이십일선을 굉장히 잘 밟으면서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선이 지지 역할을 잘하느냐 못하느냐를 잘 보셔야 됩니다. 힌트는 이십일선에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정이 오더라도 한 이백 원까지는 저는 올 수 있을 거라고 분명히 봐요. 그 다음에 이 이하로 깨진다면 튀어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이십일선이랑 워낙 단기간에 상승 빨리 하느라 좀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어요. 지금 가격대하고. 지금 이, 여기서 놀고 있는데 이십일선 여기 있습니다. 이백 원 라인쯤에. 그렇기 때문에 룸네트워크가 가더라도 저는 이십일선 분명히 이런 데서 이제 이십일선이 이제 생성되겠죠. 밟고 올라갈 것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선 주목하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더 간다면 거의 유일무이하게 오 년 전 룸네트워크가 업비트에 이천십팔 년도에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 고점을 뚫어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보시죠. 지금 상장 고점이 사백칠십오 원 정도인데요. 요 구간 충분히 뚫어버릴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제가 왜 이렇게 뚫을 수 있냐고 지금 보고 있냐면요, 룸네트워크 랠리를 치고 있고 지금 가격대도 높아지고 있는데 거래량 힘을 많이 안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매도 물량, 원래 보통 그냥 털어먹는 그런 단기간에 털어먹는 덤핑이라면은 이런 식으로 매도 물량이 굉장히 세게 나와야 됩니다. 밑꼬리랑.
물론 여기서 페이크 윗꼬리를 한번 주고 좀 조정을 준 다음에 이십일선을 또 밟고 올라왔는데, 지금 랠리로 보자면은, 어, 거래량이 낮아지면서 매수세가 낮아지면서 가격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정말 유일무이하게 이런 코인이 거의 없을 텐데 오 년에, 오 년간 이어졌던 이 박스권을 아예 뚫어버릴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 뭐 목표가는 한 오백 원에서 육백 원까지 보고 있어요. 그렇게 보고 있는 이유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매도 물량이 안 터지고 그 다음에 아직도 시총이 낮아요. 삼천팔백억입니다. 호가창도 굉장히 헐겁습니다. 여러분들 도지나 리플 같은 거 만약 도지 백 원 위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시총 무거운 것들은 한 틱당 막 십억, 십오억씩 박혀 있습니다. 리플 천 원 상승했을 때 보셨나요? 리플 천 원대에 막 사십억씩 박혀 있고 그랬었어요. 근데 룸네트워크 제가 아까 호가창을 한 두 시간 동안 구경을 하고 왔거든요. 지금 한 틱당 뭐 한 삼천만 원? 그 정도밖에 안 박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말로 세력이 돈을 조금만 더 많이 쓰고 한 몇천억대 거래량을 터뜨려 준다면 저는 분명히 이 불씨가 꺼지지 않을 것 같아요. 이 거래량을 세력들이 숨길 수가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룸네트워크 정말 거의 유일무이하게 상장가를 뚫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현재 영상 제작 시간이 시월 십이일 오후 여섯 시입니다. 시장 상황은 항상 변하고 세력이 아니라면 언제나 대응이 가장 중요하겠죠. 지금 당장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룸네트워크가 갑자기 매도세가 이만큼 터져서 이십일선 이백 원까지 바, 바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이십일선 더 밑으로 떨어져서 막 진짜 반토막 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대응을 잘 하셔야 되겠죠. 대응을 못하면은 우리 개미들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대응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슈퍼개미 육성방 무료방이거든요. 네, 여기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항상 비트코인이라든지 아니면 알트코인들 어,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요. 또 본업들 바, 다들 바쁘시잖아요. 뭐 회사 다니시느라 바쁘고 자영업 하시느라 바쁘고 뭐 전업주부라서 뭐 애들 봐야 돼서 바쁘신 분들, 그 다음에 또 맨날 위에서 물리시고 뭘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코인하면 돈만 잃고 또 하락장 맞고 현물 진짜 존버만 하고 계신 분들, 저희 텔레방이랑 슈퍼개미방 같이 운영 중이니까요. 여기서는 뭘 하냐, 현물 코인 추천도 드리고 뭐 선물 강의 영상도 제가 이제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물, 선물 매매 관점 공유까지 해드립니다. 현물만 해서는 사실 답이 없는 거 여러분들도 코인 하시는 분들이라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 모든 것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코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